안녕하세요. 좌뇌 우뇌 아동심리연구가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사람의 대뇌는 좌뇌와 우뇌로 나뉘어져 있으며 좌뇌와 우뇌의 발달 크기에 따라서 사람의 성격 및 특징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중에서 우뇌형 성인들 특징 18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판단이 직관적입니다. 두 번째, 한 번에 여러 가지 사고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정보를 서로 연결하여 추론합니다. 네 번째, 주위가 지저분합니다. 다섯 번째, 시간 개념이 거의 없습니다. 여섯 번째, 전체를 먼저 생각합니다. 일곱 번째, 설명서를 보지 않고 일단 시작을 합니다. 여덟 번째, 일단 부딪혀봅니다. 아홉 번째, 항상 의문점을 갖습니다. 10번째, 창의성이 높습니다. 11번째, 모방성이 뛰어납니다. 12번째, 글씨 읽는 것이 어렵습니다. 13번째, 숫자 계산이 어렵습니다. 14번째, 일의 체계가 없습니다. 15번째, 늦게 잡니다. 16번째, 단순 암기가 어렵습니다. 17번째, 감성이 풍부합니다. 18번째, 상대방 대화 자체에 예민합니다. 더 많이 있지만 학습 자료와 제가 연구한 자료를 취합한 내용입니다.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세한 내용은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 참고해주세요. 제 채널에 오시면 많은 좌뇌형과 우뇌형 자료가 있으니 놀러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